나만 웃긴 이야기.
변태가 깊은 숲속에서 길동을 누다 오래된 램프를 발견했다. 램프를 주워 모래를 털고 깨끗이 닦자 꽝 소리와 함께 램프의 요정이 나타났다.
나는 램프의 요정 지니입니다. 당신의 두 가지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.
깜짝 놀란 변태는 이게 웬 떡이냐 싶어 얼른 두 가지 소원을 말했다.
첫 번째는 내가 항상 단단하고 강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두 번째는 매일 여자들의 엉덩이를 보고 싶어. 소원대로 해주겠습니다.
잠시 후 뻥 소리와 함께 변태는 여자 화장실 변기로 변했다.